2018 평창 동계올림픽이 이제 1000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동계올림픽의 성공 개최를 염원하는 합창 대축제가 강릉에서 열렸는데요. 시민들이 한마음으로 부르는 아름다운 하모니를 담았습니다.
산나물 체험하러 왔어요!
산나물이 유혹하는 봄, 원주 치악산 산나물 축제가 열렸습니다. 어릴 적 시골에서 먹었던 고향의 맛에 다양한 산나물을 뜯는 즐거움까지 치악산 산나물 축제를 담았습니다. 가정의 달 5월을 맞아 삼척 정라진에서 성대한 효잔치가 열렸습니다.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공연은 물론 어르신들이 직접 꾸미는 무대까지 펼쳐진 어르신 효잔치 소개합니다. 70년 역사의 옛 춘천여고 담장이 버려진 페트병에 담긴 꽃으로 새롭게 탄생했습니다. 시민들과 함께하는 생활 밀착형 예술 프로젝트 춘천누리를 소개합니다. 생방송 강원 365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광명수입니다. 현대인의 가장 큰 적하면 바로 스트레스라고 하죠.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 그런데 스트레스 없이 살 수는 없죠. 그렇다면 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고 이겨내느냐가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법 갖고 계시죠? 만약 음식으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다면 어떨까요? 타임지에서 먹을수록 행복해지는 음식을 소개했는데요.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추는 다크 초콜릿, 평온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녹차, 그리고 과일과 채소, 김치와 요거트 같은 발효식품에 들어있는 엽산과 생균도 우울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어떠세요? 좋아하시는 것들인가요? 많이 드시고 스트레스를 날려버리셨으면 좋겠네요. 평소에 노래를 좋아하고 또 즐겨 부르는 분들 많죠? 그중에서도 꾸준히 합창을 하면서 행복을 찾는 분들이 있습니다. 강릉에서 강릉 합창 대축제가 열렸는데요. 아름다운 하모니가 있는 합창 대축제 그 현장 함께 가보시죠.
음악을 사랑하는 시민들이 모여 합창 대축제를 열었다. 노래를 부르며 즐거움을 느끼고 노래를 통해 하나 되는 사람들. 그동안 틈틈이 갈고 닦아온 실력으로 아름다운 하모니를 뽐냈다는데 이들이 노래하는 이유는 뭘까? 합창을 통해 행복을 찾는 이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자.
강릉문화예술관, 이곳에서 아름다운 노랫소리가 들려오는데 합창 연습을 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이다. 저마다 악보를 들고 노래 실력을 뽐내는 사람들, 진지한 분위기 속에 연습이 이어졌다. 강릉에서 활동하고 있는 시민합창단 7팀과 강릉시립합창단까지 노래 잘하는 사람들은 모두 모였다는데 무슨 행사라도 열리나 보죠?
이제 동계올림픽도 얼마 남지 않아서 저희가 이렇게 한 마음이 되고 서로 마음을 모아서 이렇게 할 수 있는 합창으로 이 일을 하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아요.
각계각층에서 모인 사람들, 이 다양한 사람들을 하나로 묶어주고 동질감을 갖게 하는 건 역시 노래다. 아리랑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어느새 한 가족처럼 끈끈한 정을 느끼게 되는데 이런 게 바로 노래가 가진 힘 아닐까? 더불어 다가오는 올림픽도 다 함께 노래를 부르며 즐겁게 열어보자는 생각으로 합창 대축제를 열게 된 것이다.
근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랑 함께 참여하는 게 쉽지 않으셨을 텐데 어떠세요?
오늘 이렇게 합창을 통해서 아주 제 마음이 아주 이렇게 막혔던 것이 아주 확 틀리는 것 같습니다. 하나로. 예.
다양하게 어린이부터 장년까지 이렇게 함께 다양한 목소리 다르면서도 또 하나가 되는 이런 것들이 되게 또 합창이라는 게 의미가 깊은 것 같습니다.
합창은 서로의 목소리를 조율하며 하나의 음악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다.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까지 각 파트가 멋진 하모니를 이뤘을 때 비로소 벅찬 감동을 느끼게 되는데 동계올림픽을 불과 1000일 남짓 남겨둔 지금 우리도 즐거운 축제 한마당을 열기 위해 이런 조율이 필요하지 않을까?
동계올림픽이 좀 성공적으로 개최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모두 모여져서 또 함께 노래를 하는 게 음악의 힘이 진짜 대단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맞습니다. 이번에 그 안녕 안녕 그 스마일 캠페인송 같은 경우도 우리 강릉을 많이 알리고 또 우리 강릉에 있는 시민들이 같이 노래 부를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된다고나 할까? 그런 계기로 만드는 어떤 시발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다들 그동안 연습 많이 하셨고요. 9일 이제 내일 모레면 제가 이제 공연을 해야 되는데 두 곡이지만 그래도 나름 열심히 해왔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야구하는 거 나왔는데 갑자기 오늘은 또
이곳은 포남동에 위치한 합창 연습실. 공연을 앞두고 막바지 연습이 한창이었는데
지금 거래가 있는 줄로 착각하겠어요. 방송에 너무.
이들은 강릉 사랑의 부부 합창단이다. 그 이름에 걸맞게 금세 좋은 부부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강릉 사랑의 부부 합창단은 지난 2002년 창단해 현재 10쌍의 부부와 8명의 단원들이 함께하고 있다.
이 중에는 10년 이상 함께 활동해온 부부도 있다고. 연습하는 걸 지켜보니 보통 실력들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다 사랑의 힘 아니겠어요?
근데 궁금한 게 두 분이 함께 하시다 보니까 왜 취미는 좀 공유하지 마라 이런 <laughs> 얘기도 있는데 어떻게 함께 하시면서 되게 좋아 보이세요?
우리 원래 이렇게 금실이 좋습니다. <laughs> 예. 그런데 이 합창을 같이 함으로 말미암아 더더욱 이제 우리 가정이 행복하고 참 모든 이렇게 진짜 우리가 항상 본을 보이는 그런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똑같이 생각하시는지.
네. <laughs> 네. 같이 합창을, 같이 노래를 한다는 거는 우리에게 행복을 주고 기쁨을 주고 젊음을 주는 것 같아서 아주 좋습니다.
네.
이제 우리 단체를 통해서 우리가 부부가 어떤 단합이 상당히 된다고 보면 좋아요. 그래서 강릉에 우리 사랑의 LCC 이런 이제 합창단이 있다는 것 너무나 이제 감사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저희는 이제 부부가 갈 수 있는 게 뭐냐고 저도 항의를 했어요. 그래서 보니까 합창을 하자, 노래를 하자. 그래서 부부가 뜻을 모아서 이제 합창을 하게 된 겁니다.
개개인은 평범하고 작은 목소리를 가진 사람들이지만 서로의 힘을 모으면 이렇게 우렁찬 목소리가 된다. 큰 감동을 주고 울림이 있는 무대, 함께이기에 가능한 것이다.
자, 요거는 우리가 컨셉을 딱 정하고 가는 거야. 처음에 관객 사람들 앉았을 때 너네들 보면서 쟤네 뭐야 이렇게 느낄 정도까지 머리 팍 숙이고 분위기 이상하게. 자, 막 이렇게 시덕시덕 웃고 그러면 안 돼.
이번엔 강릉 예총 청소년 합창단 연습실을 찾았다.
딱 선생님 일단
똘망똘망한 눈으로 연습에 한창인 귀여운 아이들. 강릉 예총 청소년 합창단은 강릉 지역 청소년 30여 명으로 구성돼 있다.
잉크
이번 합창에서는 특히 깜찍한 율동을 준비했는데 아이들의 맑고 고운 목소리와 어우러져 미소를 자아낸다. 아이들은 합창을 배우면서 어떤 즐거움을 느끼고 있을까?
강하게
저는 그 노래를 부를 때만큼은 진짜 뭔가 인상 깊고 그게 좀 마음에 많이 와닿아서 노래 부를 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함께하니까 힘든 것도 다 사라지는 기분이 들었어요.
좀 좋아해가지고 다른 사람들한테 나를 보여준다는 게 좀 뿌듯하고.
강하게 해야 돼.
마음껏 노래할 수 있어 행복하다는 아이들. 무대에서도 그 기쁨이 그대로 전해지네요.
쿵, 따.
노래 부르거나 화음이 아름다워지고 이런 부분에서도 재밌었어요.
동생과 같이, 동생은 아직 못 들어왔는데 동생한테 노래도 가르쳐주면서 엄마한테 불러주니까 엄마도 신나셔서 춤도 추시고.
노래는 부르는 사람과 듣는 사람이 구분돼 있지 않다. 듣는 이들도 흥에 겨워 함께 따라 부를 때 더 큰 즐거움을 느끼게 되는데 님과 함께라는 친숙한 노래를 부르며 칼군무를 보여준 강릉예총 청소년 합창단도 많은 호응과 박수를 받았다. 이번엔 은쟁반에 옥구슬이 굴러가듯 고운 목소리가 마음을 사로잡는데 해밀합창단은 교단에서 꿈나무를 가르치던 전직 여교원들이 모여 7년째 활동하고 있는 합창단이다. 이들은 어떤 매력에 빠져 노래를 하고 있는 걸까?
첫날 첫 시간에 제 마음이 완전히 녹아지고 빼앗겼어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마음과 영혼이 맑아졌다고 할까요? 그래서 이 시간이 너무 행복합니다.
굉장히 일주일에 한 번밖에 활동을 하지 않지만은 얼마나 즐겁고 행복해 하는지 몰라요, 우리 회원님들께서.
합창곡에도 많은 장르가 있지만 이들이 선택한 건 동요. 교사였던 이들이 동요를 부르는 이유는 동심을 간직한 노래를 보급하며 아이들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서다. 시처럼 맑은 가사가 돋보이는 동요, 그 가사에 집중하면서 노래를 좀 더 감상해 볼까요?
강릉 시민의 자발적인 참여로 꾸며진 합창 대축제. 우리 이웃인 다문화 가정 주부들도 참여해 아름다운 목소리를 보탰다.
아, 몰랐어요. 그냥 먼저 그냥 괜찮아. 네, 재밌어요. 사람 많이 해요. 알토하고 소프라노하고 같이 노래 재밌어요.
해찬솔 하모니 합창단은 단원들이 모국의 전통 의상을 준비했다. 각기 다른 의상이 모여 멋진 무대를 꾸몄는데 이렇게 다양성을 아우르고 화합을 이룰 수 있는 것도 합창이 가진 힘이다. 강릉 소년소녀 합창단의 귀여운 무대도 관중들을 사로잡았다. 사람의 목소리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악기라는 말처럼 아이들의 맑고 고운 노랫소리가 기분 좋은 울림으로 다가오네요. 흩어져 있던 개개인의 목소리를 모아 크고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끌어내는 합창. 시민들의 마음을 모아 부른 합창이 큰 감동과 울림으로 다가온다. 음악은 영혼에 쌓인 일상의 먼지를 씻어낸다는 말이 있다. 그래서인지 노래하는 이들의 모습은 더 밝고 건강해 보이는데 마음의 위로가 되고 삶의 활력소가 되기도 하는 노래. 노래할 수 있어서 이들은 행복하다.
초등학생부터 어르신들까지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네요. 아이들은 대중가요를 부르고 어른들은 동요를 부르면서 서로 소통하려는 모습이 참 보기 좋았는데요. 합창 대축제가 시민들에게 즐거운 추억으로 남길 바라고요. 이렇게 함께 노래 부를 수 있는 기회가 자주 마련됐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드네요.